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봄날의 싱그러움을 담은 요거꿀떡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개의 꿀떡이 달콤한 행복을 선사하며 요거트의 산뜻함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꿀떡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초코 풍미 가득한 초코퐁당 초코초꾸떡. 쫄깃한 떡 속에 진한 초콜릿이 퐁당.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420g으로 더욱 든든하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딸기 우유 크림이 듬뿍, 쫀득한 찹쌀떡 속에 숨어있는 달콤한 행복. 쿠캣 딸기쏙우유 찹쌀떡 9개가 당신의 입안 가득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여수언니의 봄날을 담은 달콤한 초코퐁당 요거꿀떡. 부드러운 요거트와 꿀의 조화에 진한 초코의 풍미가 더해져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 6개 입 한 박스를 18,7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봄날을 닮은 요거꿀떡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초코퐁당의 꿀떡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지금 바로 18,900.